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수준을 논할 수가 없습니다. 심오하고 수준 높은 말씀이면 내가 들으리라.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네, 아니요 밖에 없습니다. 처음엔 아닌 것 같은데요. 나는 아직 못하겠습니다 로 시작했던 우리가 점점 생을 관통하면서 귀에 주님의 말씀이 들리면 네 하고 순종하게 되는 것이 신앙 생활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네, 누구나 알 수 있는 구절입니다. 익숙하게 들어서 외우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말을 누가 누구에게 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의 질문에 답을 해주고 계십니까? 네, 요한복음이니까 요한이 썼는데 요한이 어떻게 알았을까요? 이 말을 듣고 있는 사람은 니고데모입니다. 요한이 누구에게 이 구절을 들었을까요? 이 본문은 니고데모와 주님의 대화 과정입니다. 그리고 니고데모에게 주님이 한량없는 사랑하심의 마음으로 이 말을 하고 계십니다. 요한이 쓸 수 있었다면 니고데모와 예수님의 대화하는 말을 들었겠습니다. 이후에 니고데모를 통해서 이 일을 들었겠습니다. 오늘 우리도 주님이 지금 내 앞에서 간절하게 듣기를 원하셔서 하시는 말씀으로 들으시면 또 다른 감동 있습니다. 무슨 질문에 대답을 하고 계시는 겁니까? 무슨 질문 했길래 이런 말을 할까요? 독생자를 주셨다. 그 독생자가 영생을 얻게 할 거다. 주님이 왜 이런 말을 할까요? 니고데모에게. 삼 장 이 절 다시 봅니다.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가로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서 오신 선생인 줄 압니다. 누구로 알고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로서 오신 선생님입니다. 그렇습니다. 온 세상이 그 수준에 머물렀습니다. 구약 마지막 선지자 말라기 선지자 이후에 사백 년이 넘도록 더 이상 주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향하여 말을 걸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 말씀이 어디서 들릴까 기다리다가 나타난 선지자 세례 요한입니다. 사명이 나는 주의 길을 예비하러 왔다. 그분입니까? 하나님이 보낸 선지자입니까? 하는 물음에 주님이 더한 대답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음, 나 선지자야. 그렇게 말하고 계십니까? 나는 독생자야. 지금은 니고데모가 못 알아들었겠습니다. 눈앞에 하나님이 보낸 독생자를 마주하고 있으면서도 아직 그 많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학식을, 엘리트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눈앞에 계신 주님을 선지자인가 아닌가 하는 수준으로밖에 몰라볼 뿐입니다. 주님의 신분에 대해서 지금 니고데모에게 답해주고 있는 겁니다. 계속해서 주님을 주시하고 보면서 결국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을 때 예수님의 시신을 수습한 사람 아리마대 요셉, 니고데모도 같이 예수님의 시신을 수습합니다. 시신을 수습할 향품을 아끼지 아니하고 부자 아니면 구할 수 없을 만큼 구해서 시신을 수습한 사람이 니고데모입니다. 답을 하시면서 놀랄 일도 새로운 일도 아니야. 몰랐던 일이 생긴 게 아니야. 니고데모가 이미 알고 있던 말씀으로 답해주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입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십오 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왜 장대에 높이 달아서 들었습니까? 불뱀이 내려왔대. 사람들을 물어서 물린 사람들은 죽었대. 그때 주 하나님이 모세에게 놋으로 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달아서 높이 사방에서 다 볼 수 있도록 올려라. 누구든지 장막에서 뱀에 물린 자들이 장대에 매달린 놋뱀을 보면 나을 것이다. 그 사건입니다. 왜 불뱀이 왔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주 하나님을 따라 나섰지만 광야에서 주 하나님을 향한 반응이 어땠습니까? 툭하면 불평, 툭하면 원망. 사십 년 동안 아침마다 눈을 뜨면 하늘에서 눈이 내리듯 사방에 만나가 내려와 있습니다. 그것을 사십 년 동안 걷어들이면서도 어떤 원망, 어떤 불평, 어떻게 이 만나만 <laughs> 먹고 살으란 말이야. 입에 물려. 그런 원망 불평 끝도 없었을 뿐더러 민수기 이십일 장 봅니다. 사 절입니다. 백성이 호르산에서 진행하여 홍해 길로 좇아 에돔 땅을 둘러 행하려 하였다가 길로 인하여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원망, 불평 왜 나옵니까? 마음이 상했습니다. 우리 또한 그렇지 않습니까? 마음이 상하니까 내 상한 마음을 원망으로 불평으로 아, 마음이 어디에선가 상했구나 하는 표시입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 어디에서 마음이 상했습니까? 마음 상한 김에 맨 만나 메추라기도 오 절 끝에 보면 아, 이 팍팍한 이 식물도 싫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무엇 때문에 마음이 상했습니까? 무엇을 보았습니까? 가는 길 때문에. 가야 될 길을 보고 내가 걷고 있는 이 길을 보는 순간 눈에 들어오는 건 고달픔, 고단함, 끝도 없이 밀려오는 인생살이, 내가 살아야 될, 걸어야 할 길을 보는 순간 힘이 있을 때는 그래 가자. <laughs> 새해가 되었으니 이 새해는 이렇게 살리라 저렇게 살리라 계획을 하고 부푼 소망을 안고 문을 열고 나섰는데 가야 될 길을 보니까 문닫으래 나가지 말래 마음이 상합니다. 곧바로 우리 입에서 원망 나오고 불평 나옵니다. 어떻게 됩니까? 그 끝을 따라가다 보면 불뱀에게 물립니다. 세상이 우리를 물어버립니다. 구멍이 생겼구나. 이 마음 구멍으로 쏙 들어가야지 뱀의 특징입니다. 뱀은 구멍만 있으면 담벼락을 타고 들어가서 들락날락 하지 않습니까? 아, 원망 불평의 구멍이 생겼구나. 뱀이 들어와 버립니다. 우리를 물어버립니다. 그대로 죽겠습니까? 죽을 수는 <laughs> 없습니다. 세상을 볼 것인가? 고개를 들고 하늘을 향하여 장대 끝에 높이 매달린 주 예수님을 볼 것인가? 우리의 신앙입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 팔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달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네, 언제든지 어떤 경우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살 수 있는 길은 반드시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자들입니다. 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죽게 하려고 인도해 냈습니까? 아닙니다. 우리로 생명을 얻게 하되 풍성한 삶을 얻게 하시기 위해서 축복의 땅으로 향한 여행을 시작한 겁니다. 죽을 것 같은 일들이 보이거들랑 그전에는 그것만 보고 살았었습니다. 이제는 살리라 살아라 하시는 주님을, 말씀을 생각하며 하늘을 향하여 고개를 들고 장대 위에 매달려 계신 주 예수님을 보고 그래 이렇게 나를 사랑하시지 살라고 하시지 믿으시는 힘을 얻는 우리들 되기 원합니다. 지금 내가 이 길이랑 지혜를 짜내며 <laughs> 계획을 짜며 돌파할 준비를 하며 또 한 발 또 한 발 넘어가는 그것이 우리의 지혜의 분량이 되는 겁니다. 생명의 분량이 되는 겁니다. 다 살고 났을 때 지혜의 분량, 생명의 분량이 반드시 많은 자들과 많지 않은 자들과 차이가 나지 않겠습니까? 이 생명을 우리가 받았습니다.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근데 우리가 이 독생자를 믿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얻은 자입니까? 영생을 얻은 자들입니다. 주님이 또 선포하고 있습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그래서 나를 먹어라. 이 말을 했을 때 사람들이 무슨 말이야? 어떻게 예수님을 먹어? 그런데 우리는 알아듣습니다. 내가 죽을 것 같을 때 사실은 어디에 허기가 진 겁니까? 무엇에 허기가 진 겁니까? 무엇이 텅텅 비어 있어서 죽을 것 같아, 죽으리라 그런 겁니까? 생명의 떡. 떡이 있는 동안에는 살리라. 풍성하게 살 거야. 나눠주고 나눠줄 만큼 그런 삶을 살 거야. 힘이 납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오십 절. 예수님이 나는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영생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나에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이르노라 하시니라. 네, 주 하나님의 명령, 주 하나님의 말씀이 영생이다. 이것을 받아 먹는 자, 우리들입니다. 밥을 먹으면 따뜻하고 배부른 것 같지만 그 밥은 우리를 영원히 살게 합니까? 먹어도 먹어도 내일 또 밥 먹어야 되고 점심 먹어도 저녁 안 먹으면 또 배고프고 날마다 허기진 육신의 양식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전력 질주하는 삶을 살지 않습니까? 주님 말씀하십니다. 영혼을 배불리는, 힘있게 하는, 생명을 갖게 하는 것은 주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 말씀의 분량이 넉넉해지는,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순간에서도 주님이 하신 말씀이 생각이 나서 그 말씀을 취할 줄 아는 우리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나를 살게 한 생명의 떡을 취할 거야 할 때 흔들리지 않는 겁니다. 생명을, 영생을 취해야 하는 우리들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삽니다. 하나님 말씀도 알고 세상도 알고 언제까지 하나님의 말씀과 세상 사이에서 이럴까 저럴까 어린아이 때는 분별할 수 없습니다. 생명의 떡을 마시고 먹고 하다 보면 생명이구나 아니구나, 주님 말씀이구나 아니구나, 그거밖에 없습니다. 내 귀에 들어오는 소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내가 반응하는가, 누군가의 사람의 소린가 분별할 수 있으면 됩니다. 내가 사람의 소리를 듣고 반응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반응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그것을 구별해 나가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하나님의 소리라면 생명으로 인도할 것입니다. 세상의 소리로 반응한다면 불뱀입니다. 주 하나님 앞에 주의 생명을 풍성하게 부어주라는 우리들 되기를 소원하며 우리 가운데에 생명을 주기 위해서 곳곳에서 순간마다 부르고 계신 주님의 반응할 줄 아는 우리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합니다.